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한 해의 마지막 밤, 조용히 하루를 마무리하며 주님 앞에 나옵니다. 오늘이라는 시간, 그리고 이 한 해를 무사히 지나 여기까지 오게 하신 은혜에 먼저 감사드립니다. 시작할 때는 알지 못했던 수많은 날들을 지나며 웃음과 눈물, 기대와 좌절이 뒤섞인 시간들이 있었지만, 그 모든 순간마다 주님께서 저희를 붙들고 계셨음을 이 밤에 다시 고백합니다. 주님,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 감사할 이유보다 부족함이 먼저 떠오를 때도 있습니다. 더 잘할 수 있었던 순간, 사랑하지 못했던 선택, 믿음 없이 걱정으로 보냈던 날들이 마음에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연약함 속에서도 저희를 떠나지 않으시고 다시 숨쉬게 하시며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넘어질 때마다 일으켜 세워주신 은혜가 아니었다면 여기까지 올 수 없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감사의 제목도 참 많습니다. 큰 기적이 아니어도 하루하루를 살아낼 수 있는 힘을 주셨고, 지켜야 할 사람들과 함께할 시간을 허락하셨으며, 보이지 않는 위험 속에서도 저희를 보호해 주셨습니다. 때로는 응답이 늦어 보였지만 돌아보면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선한 방법으로 일하셨음을 믿습니다. 알게 모르게 받은 수많은 은혜에 이 밤 감사의 마음을 올려드립니다. 이제 다가오는 새해를 주님께 맡깁니다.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지 알 수 없지만 저희의 내일을 이미 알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새해에는 저희의 계획보다 주님의 뜻을 먼저 구하게 하시고, 욕심보다 감사로, 두려움보다 믿음으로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상황이 변하지 않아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새해에도 주님의 은혜 없이는 한 걸음도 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잘 될 때에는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어려울 때에는 낙심하지 않게 하시며, 모든 순간에 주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의 삶이 저희 자신을 위한 시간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밤, 한 해의 끝에서 모든 수고와 짐을 주님께 맡기고 쉼을 얻기 원합니다. 지나간 시간은 주님의 은혜로 덮어주시고 다가오는 새해는 소망으로 채워주옵소서. 언제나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감사의 마음으로 이 해를 마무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한 해의 마지막 기도가 마음에 잔잔한 위로가 되셨다면 새해에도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동행해주세요.